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발각질을 즉각 제거하는 방법 6가지 방법. 평상시에도 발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분들은 많지 않으실 텐데요. 얼굴이나 몸각질에만 신경을 쓰다가 무심결에 발을 바라보면 하얗게 올라온 각질 때문에 놀라곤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양말을 신지 않고 샌들을 신고 다니는 경우가 많아 갈라진 발각질이 큰 고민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흉하게 자리잡은 발각질을 즉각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주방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료들을 사용하여 발각질을 없앨 수 있는 보습제를 만들어 볼까요? 1. 코코넛 오일 시아 버터. 발의 각질을 없애기 위해서는 발에 충분한 보습 효과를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코코넛 오일과 시아 버터를 사용하면 훌륭한 보습제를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밀랍 3스푼, 코코넛 오일 4분의 1컵과 시아 버터 4분의 1컵을 섞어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볼에 재료를 모두 넣은 후 중불 위에서 함께 녹여 완전히 섞일 때까지 저어주세요. 모두 섞은 후에는 불을 끄고 상온에서 식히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믹서기에 넣고 오레가노 에센셜 오일 10방울과 박하 에센셜 오일 10방울을 첨가하여 갈아주세요. 이제 완성된 크림을 하루에 한 번씩 발에 발라주면 발각질을 없앨 수 있습니다. 2. 페트롤리움 젤리.
밤에 보습을 위해 페트롤리움 젤리를 발에 발라주는 것도 각질을 없앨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충분한 보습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페트롤리움 젤리를 바른 후 양말을 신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면 양말을 신으면 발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면 소재의 양말을 신고 있으면 발이 숨을 쉴 수 있으며 땀도 잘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3. 꿀. 꿀 또한 발각질의 치료와 보습에 아주 좋은 재료입니다. 꿀 한 컵과 따뜻한 우유 2스푼, 오렌지 반 개를 이용하여 꿀 마스크를 만들어 보세요. 이것들을 잘 섞어 발에 바르고 45분 이후에 헹궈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꿀 마스크를 하고 보습제까지 발라 마무리해주면 더욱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4. 바나나. 바나나는 간식 대용이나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은 음식이지만 더 좋은 쓰임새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발을 위해 바나나 마스크를 만들어 사용하는 것이죠. 잘 익은 바나나를 한 개 으깨서 반죽으로 만드세요. 그것을 발에 바른 후 10분에서 15분간 둔 다음 따뜻한 물로 씻어내고 5분 동안 찬 물에 발을 담궈둡니다. 발각질의 상태가 양호해질 때까지 매일 이것을 반복하면 달라진 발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역시 바나나 마스크 이후에 보습제까지 발라주는 것이 좋겠죠.
보습뿐만 아니라 적절한 도구를 사용하여 발의 각질층을 제거하는 것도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죽은 피부 세포를 제거하면 발이 수분 공급제를 흡수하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에 먼저 발을 담아두어 피부를 부드럽게 한 후 각질층을 제거해보세요. 발각질을 없앨 수 있는 보습제를 만들어 볼까요? 1. 코코넛 오일 시아 버터. 발의 각질을 없애기 위해서는 발에 충분한 보습 효과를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코코넛 오일과 시아 버터를 사용하면 훌륭한 보습제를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밀랍 3스푼, 코코넛 오일 4분의 1컵과 시아 버터 4분의 1컵을 섞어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볼에 재료를 모두 넣은 후 중불 위에서 함께 녹여 완전히 섞일 때까지 저어주세요. 모두 섞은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발각질을 즉각 제거하는 방법 6가지 방법. 평상시에도 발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분들은 많지 않으실 텐데요. 얼굴이나 몸각질에만 신경을 쓰다가 무심결에 발을 바라보면 하얗게 올라온 각질 때문에 놀라곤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양말을 신지 않고 샌들을 신고 다니는 경우가 많아 갈라진 발각질이 큰 고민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흉하게 자리잡은 발각질을 즉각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주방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재료들을 사용하여 특히 면양말을 신으면 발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면 소재의 양말을 신고 있으면 발이 숨을 쉴 수 있으며 땀도 잘 배출되기 때문입니다. 3. 꿀. 꿀 또한 발각질의 치료와 보습에 아주 좋은 재료입니다. 꿀 한 컵과 따뜻한 우유 2스푼, 오렌지 반 개를 이용하여 꿀 마스크를 만들어 보세요. 이것들을 잘 섞어 발에 바르고 45분 이후에 헹궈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꿀 마스크를 하고 보습제까지 발라 마무리해주면 더욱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4. 바나나. 바나나는 간식 대용이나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은 음식이지만 더 좋은 쓰임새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발을 위해 바나나 마스크를 만들어 사용하는 것이죠. 잘 익은 바나나를 한 개 으깨서 반죽으로 만드세요. 그것을 발에 바른 후 10분에서 15분간 둔 다음 따뜻한 물로 씻은 후에는 불을 끄고 상온에서 식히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믹서기에 넣고 오레가노 에센셜 오일 10방울과 박하 에센셜 오일 10방울을 첨가하 갈아주세요. 이제 완성된 크림을 하루에 한 번씩 발에 발라주면 발각질을 없앨 수 있습니다. 2. 페트롤리움 젤리.
밤에 보습을 위해 페트롤리움 젤리를 발에 발라주는 것도 각질을 없앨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충분한 보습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페트롤리움 젤리를 바른 후 양말을 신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